안녕하세요. 포지션TV 박찬현입니다. 자, 제각 돌리기 요번엔 조금 난이도가 있죠? 자, 이건 좀 끌어쳐야 되는 거죠. 이럴 때는 천천히가 안 됩니다. 사실은 천천히 칠 수도 없고. 자, 이럴 때 이제 많이 끌어야 되잖아요. 사실은 여기까지 와야 되니까. 그러면 근데 이제 몇 단계를 잡느냐. 1단계로도 얼마든지 끌 수 있습니다. 3단계를 꼭 잡지 않아도. 자, 그러면 일적구의 진행이 어떻게 되면 좋을까? 이렇게 두껍게 쳐서 이렇게 오면 이거는 별로 모양이 좋지 않은데, 그러면 이렇게 가면 어떨까요? 이렇게. 응? 힘 조절만 하면 괜찮겠는데요? 더 위로 올라와도 되고 더 위로 올라와도 돼요. 그러면 뭐예요? 아무리 얇아도 내가 이걸 이렇게 얇게 쳐도 맞출 수만 있다면 결국은 일적구는 이쪽으로 갈 것이다. 그럼 여기서 힘 조절만 하면 되겠다. 그거예요. 그러면 자, 여기서 어떻게 쳐야 되느냐? 끌어야겠죠? 근데 3단계냐 1단계냐? 1단계를 끌 수 있습니다, 여러분. 1단계도 자신있게 자, 밑에 주시고, 꼭 1단계가 아니에요. 지금 정도면 우리가 보통 치는 2단계도 되는데 1단계로도 많이 끌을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이제 조금 2단계보다 가까이 잡고 끌어보겠습니다. 그렇게 치는 이유는 힘 조절을 원하기 때문에 그래요. 힘 조절. 자, 지금 수구가 좀 셌죠? 네, 수구가 셌어요. 그래도 어때요? 이 공의 위치가 좋으면 수구가 좀 세더라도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어떤, 물론 수구까지 컨트롤을 잘 하는 연습을 같이 해야 됩니다. 저도 연습하는 과정에 있어요. 자, 1단계를 잡고 쳤는데요. 1단계를 잡는 이유는 힘 조절 때문에 그래요. 여기서 치면 아무래도 세고, 여기서 가까이 잡고 밑에도 많이 사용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주고도 얼마든지 칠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자신 있게 끝까지 끌어도 남을 게 없게끔. 자, 이렇게 반복 연습을 계속 하세요. 그러면 아, 이 감이 와요. 아, 이게 지금 별거 아니구나. 얼마든지 칠 수 있는구나. 그리고 1단계로도 얼마든지 많이 끌 수 있다는 그런 느낌을 가지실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있으면 <clears throat> 어때요? 1단계로 치긴 좀 부담스럽죠? 자, 이런 거 좀 내가 여기서는 이렇게 올라올 수 없으니까 좀 늘려서 약간 큐 스피드까지 같이 실어주세요. 브릿지 꽉 잡고 브릿지가 끌어주는 겁니다. 자신있게. 자, 일적구가 좀 약했죠? 그러면 자신있게 일적구가 더 약했을 수도 있고 좀 얇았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배열은 사실은 내가 자신있게 쳐도 일적구가 포지션이 될 수 있구나. 그래서 두께를 너무 세게는 아니더라도 자신있게. 그래서 두께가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이렇게 치시다 보면 이 자세가 좋고 내가 목적이 분명하면 두께 에러 마진이 많습니다. 여기 와서 쓸 수도 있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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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와서 쓸 수도 있기 때문에, 자, 제일 중요한 건 두께는 정확히 설정을 해야겠지만 거기에 맞는 1단계냐 2단계냐 3단계냐 그 목적을 여러분들이 분명히 가지고 계셔야 돼요. 그리고 반복 연습을 하시면서 이 느낌을 정확히 받으실 수 있어요. 자, 이런 건 힘 조절을 위해서 3단계 잡습니다. 왜? 회전이 많이 필요하잖아요. 그죠? 저 코너까지 갈 수도 없고 천천히 치면 중간에 쳐져요. 그리고 일적구도 힘있게 쳐야 돼요. 그럼 양쪽 밸런스가 같이 맞으니까 여기서 치실 때 힘을 주지 마세요. 이렇게 힘을 주지 마시고 큐심으로만 그냥 쑥, 내가 일적구를 맞춘다는 느낌으로 들어가서 조금 빠르게 가는 거예요. 조금 빠르게 브릿지 꽉 잡고 끝까지 들어와서 가볍게 수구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경쾌하게 촥촥 올라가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아, 내가 이걸 억지로 이렇게 빵 때리고 이런 개념이 아니라 깨끗하게 수구가 지금 이렇게 움직이는 건요, 이건 지금 사실은 이런 류의 공들은 없어요. 왜 없냐면 지금 이것을 우리가 보통 잡고 있는 폼으로 이렇게 잡아서는 정말 잘 치시는 분 빼고는 이걸 이렇게, 그리고 잘 쳐도 내 공을 끌어야 돼요. 그러면 이렇게 끌어놓으면 내 공이 끌렸다는 건 힘이 안 나와요. 네? 깨끗하게 내가 끌지 않았는데 끄는 효과를 만들기 위한 과정으로, 여기서 자, 이걸 끌면 어때요? 한번 끌렸다는 건 힘이 떨어졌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수구에 힘을 주고 싶은데 끌려? 끌면 힘 떨어지는데, 자, 끝까지 내가 부드럽게, 그리고 일부러 끌지 않았는데 밑에를 주면 끌리는 거예요, 그냥. 그러니까 쑥 갔는데, 자, 볼 컨트롤이 어때요?
볼 컨트롤이 끝까지 살아있죠. 예? 그러니까 지금 이런 거예요. 그리고 운의 차이지만 아까는 이쪽으로 키스가 빠졌고 지금은 이쪽으로 빠졌고, 그러니까 그런 어떤 과정에서 아, 내가 이게 두께가 좀 잘못 쳐도 키스만 안 나면 완벽하게 포지션이 가능하구나 라는 그런 생각으로 3단계를 완벽하게 이해하시고, 3단계 스트로크가 아주 많습니다. 정말로 공에 내가 임팩트를 정확히 주고 싶은데 그게 지금 대부분이 다 안 돼요. 왜 안 되느냐? 보통의 폼으로 치기 때문에 억지를 다 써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어떤 문제가 있기 때문에 3단계는 완전히 키에 따라서 틀리지만 이 정도로 잡고 세게 치는 건 별로 없어요. 그냥 들어와서 조금 빠르면 빠르게 들어오면 돼요. 빠르게 이렇게 이렇게. 내가 빨리 나가려면 여기서 빨리 나가면 때려지는 거거든요. 빨리 들어오면 자연적으로, 나머지는 천천히 여기서 천천히 들어와서 그냥 천천히. 지금처럼 빠른 거는 빠르게 들어와서 쑥. 다리는 쭉 펴시고요. 최대한 큰 폼. 같은 방식이죠. 지금 이렇게 쳤던 거하고 같은 방식에, 그래서 여기서 지금은 여유가 있죠. 그러면 이건 몇 단계가 좋냐? 3단계로 쳐도 되고 1단계로 쳐도 됩니다. 우리가 유리한 걸 찾는 거예요. 유리한 거. 그리고 제가 왜 이렇게 포지션을 계속 말씀드리냐면, 이 중요한 핵심 포지션을 칠 줄 알아야 공이 구분이 돼요. 버릴 건 버리고, 버릴 거는 예를 들어서 포지션이 안 되는 공들 있지 않습니까? 내가 이 포지션 자신이 없어. 그러면 빵 쳐서 쟤를 깨야 돼요. 쟤를 두 개 다 저기 있어봐야 소용이 없어요. 왜? 이 공이 이쪽으로 온다든가 이러면 아무런 의미가 없기 때문에 공이 포지션이 안 되는 공은 과감하게 버리고 수구에 브릿지 큐거리라도 확보를 하고 뭔가 새로운 방법을 찾아야 되기 때문에, 자, 지금 이런 경우에는 어때요? 이런 경우에는 충분히 이게 넓어요. 그리고 일적구에도 힘을 줘야 되기 때문에 3단계로 이렇게 부드럽게 끌면 일적구가 하나 둘 셋 해서 1, 2 안 와요. 그래서 지금 이런 경우는 1단계를 준다. 1단계를 줘서 일적구의 힘에 밸런스를 같이 맞추기 위한 과정이다. 왜? 내가 3단계 주면 수구치기는 싫은데 얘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안 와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과정 때문에 우리가 제가 말씀드리는 그 공의 위치를 그대로 놓고 연습을 하시면, 아, 이게 왜 1단계가 유리한 거구나, 이게 왜 3단계를 잡아야 되는구나. 우리가 지금 보통의 2단계로 폼을 잡는데 사실 2단계의 쓰임새가 그리 많지 않아요. 왜? 힘 조절을 해야 되는 공이 아니면 파워풀하게 내 수구를 회전을 많이 매겨야 되는 그런 어떤 과정이 있기 때문에 보통의 볼들을 지금 2단계 우리의 보통 폼으로는 약간 부족하거나 힘이 남거나 그런 과정에 있기 때문에 지금 1단계, 3단계에 대한 그런 느낌을 좀 받고 그대로 연습하시면 느낌이 옵니다. 그래서 처음 대하는 거지만 결과가 좋을 거예요. 굉장히. 자, 다이에 붙어 있는 경우에는 어때요? 얇게 돌릴 수가 없죠. 이렇게. 그러면 이제 짝재기로 맞을 수밖에 없는데 조단으로 올라오게끔 그렇게 한번 쳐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공은 내가 이게 일적구가 돌든지 안 돌면 당연히 이 근처 맞겠죠. 그럼 여기서 올라오는 힘만 계산하면 돼요. 똑같은 방법으로 치면 어디 맞느냐에 따라서 여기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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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다 이렇게 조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다음 시간에는 반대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